저는 오늘 하루 운동을 쉬고 어, 치앙마이에서 만난 지인 한 분하고 온천하러 갑니다. <laughs> 오늘 갈 온천은 도이사켓 온천이라고, 여기서 한 몇 분 걸립니까?
사십 분
한 사십 분 걸립니까? 한 사십 분 가가지고 온천 좀 하고 오전 중으로 숙소로 돌아올 겁니다. 치앙마이 시내를 벗어나서 한적한 시골길로 접어들었습니다. 이 길이 지금 치앙라이 가는 길인데요. 사 차선 공사가 모두 끝났다고 하더라고요. 길이 아주 좋네요. 사 차선으로.
다 왔어.
예, 여기가
이십칠 분밖에 안 걸려. 삼십 분 만에 오네, 삼십 분 만에.
그렇습니다. 여기 이쪽으로 가도 쌍간병 나오네.
일로 가면 나오지. 그 좋은 길 놔두고 말라 꼬불꼬불 길로 가.
그러니까요.
쌍카페하고 연결돼 있더라고.
그러니까 도이사켓 핫스프링 이 킬로미터입니다. 삼십 분이면 오네.
삼십 분 오지.
다리를 건너서 그리고 왔네요. 여기가 입구입니다. 사람도 별로 없네.
조용해.
이 가까운데 어찌 사람이 이리 없을까? 스위밍풀도 있다. 와, 물 뜨거웠는데 막 연기가 나네.
괜찮다니까, 그러면.
자, 도이사켓 온천에 도착했습니다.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만에 도착했네요. 얼마 안 걸립니다. 일 인탕에 들어갈 거죠?
어?
일 인탕에.
일 인당 더 해야지.
여기가 표 파는 데고요. 표 일 인당 백 밧.
싱글 온천 룸이 저거거든. 저거 음. 올드
음.
Old house가 칠십 바트고, 브이아이피 family room은 그 파이, limit이 다섯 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, 성인은 일 인당 삼십 분 백 바트.
음.
그러니까 지금 뭐 네 명 가지고 오면 사백 바트를 주고 브이아이피 family room을 저 쓰는 거예요.
음. 어, 일행들, 일행들 오면 같이 이제.
예.
근데 삼십 분밖에 안 되노.
삼십 분인데 보통 한 한 시간 가까이 쓰지. 물 받고 뭐.
한 시간이면 충분하지.
아니, 뜨겁지는 뭐 old house 뜨겁.
여기는 풀입니다. 풀. 풀이 그늘이 이 박 안 지고 저 공사 중인가? 햇빛을 일부러 들어오게끔 해놨나.
이거 들어올 좀 그냥.
오, 저보다 낫네.
어, 훨씬 낫다니까. 여기 더 좋아.
응, 아저씨, 많이 먹을게. 들어가면 되겠네. 오케이. 오케이. 저기가 일 인용 온천실인데, 아이고, 쌍간병보다 훨씬 낫네요. 아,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상당히 큽니다. 따로 이 샤워실도 있고, 이렇게. 자, 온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아, 물이 별로 안 따뜻하네요. 안 따뜻해요. 어이, 이렇게 창문도 있어갖고 바깥에 농촌 풍경도 보이고. 물이 왜 이리 안 따뜻하노? 어이, 이 찬물이잖아. 왜 찬물로 틀어놨노? 이 양반이. 아, 찬물로 틀어놔가 찼다, 씨. 이 아저씨가 왜 찬물을 왜 틀어놨지? 어쩐지 찼더라. 아, 어우, 아, 물 좋습니다.
항상 보다 나은 것 같아요.
여기가 훨씬 낫다.
물이 따뜻해요.
물 엄청 뜨거운데요.
나는 왜 약하지?
왜 그렇노? 나 꺼서 한번 캐보소. 밑에 밸브도 열어야지. 밑에 밸브.
이게 다 열었어요. 수압이 약해.
아니, 나는 잘 나오는데. 아따 좋다. 아, 아, 아. 온천 하다가 땀이 좀 많이 나고 더우면은 이렇게 창밖 풍경을 구경하는 것도 바람 쐬면서 좋겠네요. 창밖 풍경이 아주 목가적이고 아주 평온스럽습니다. 저기 소 한 마리가 풀을 뜯고 있네요. 아, 좋네. 들어왔다 나갔다 한 서너 번 하니까 몸에 땀이 납니다. 아, 온천은 이제 그만하고 밖으로 나가겠습니다. 자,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. 아, 좋아요. 농촌 지역에 이렇게 온, 온천이 있고 주위에는 소들이 풀을 뜯어먹고 있고 좋습니다. 여기가 일 인실 독탕 온천하는 곳인데 일 번부터 저 끝에 십이 번까지 쭉 일렬로 나, 놓여 있네요. 아, 여기 시설이 생각보다 좋습니다. 여기 자주 와야 되겠습니다. 남바오능
หนึ่งเนาะ สิบบาท
십박.
아, 여기도 여기는 팔라카 제십, 제십밭
เจ็ดสิบบาท สามสิบนาที
삼십 나티 제십밭. 아, 그 싸네. <laughs> 오케이 컷. 온천 잘하고 갑니다. 아이고, 이제 배가 고프네요. 치앙마이 시내 들어가서 점심 먹으러 가야 될까, 될 모양입니다. 배가 고파서. 오늘 점심은 님만 해민에 있는 아주 유명한 닭고기 솜탐 전문점 위치엠불이라고, 아, 아주 줄 서서 먹는 집인데 거기 가서 닭하고 솜땀하고 찰밥하고 먹고 점심 때우겠습니다. 님만 해민에 있는 까이양 위치엠불이 왔습니다. 아, 지금 좀 우리가
ของใครดอนเนอร์ สิบห้ากับตับไม้หนึ่งแค่นั้น
어둡다, 어둡. 아, 이거 숯불에 이렇게 굽습니다. 맛있어요, 맛있어. 엄청 맛있습니다. 이거는 찹쌀로만 지은 찰밥이고요. 이게 까이양입니다. 한 마리, 닭 한 마리. 닭 한 마리 백오십 밧, 백육십 밧. 이거 소스. 소스가 맛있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숯불 향이 나면서 너무 맛있습니다. 꼼땀타이 음, 같이 먹어야 마, 맛있습니다. 계산은 이백이십 밧 나왔습니다. 조금 남아갖고 집에 싸갑니다.
아, 숯불이, 아, 제법 세네요. 세. 잘 구워지고 있네. 자, 잘 먹고 갑니다. 자, 집에 가서 좀 쉬겠습니다.